어, 죄송합니다. 저의 실수로 어, 아이스버킷 챌린지가 이 탄이 됐네요. 이 탄. 정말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다으, 다으, 다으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어, 제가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했으면 어, 제가 세 사람을 지목해야겠죠? 어, 세 사람을 지목, 어, 잠시만요. 어, 이상한데. 일단 세 사람을 지목하겠습니다. 일단은 파워포인트를 가야겠죠? 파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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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포인트 여기 있네요. 파워포인트, 어, 좋습니다. 제가 아직 그, 뭐야, 그거를 아직 생각을 못했거든요. 어, 제목을 입력하세요. 일 번, 약간 친한 사람을 해야겠죠. 나쁜 사람 하면, 아니, 나쁜 사람이 아니라 친하지 않는 사람 하면 약간 좀, 좀 그렇겠죠? 일 번은 어, 엠지 매직입니다. 엠지 매직님, 네, 축하드립니다. 우후. 어, 부끄럽구나. 하기 싫으면 십만 원 기부하시든가. 어, 네, 그렇습니다. 그 다음, 어, 아니, 그냥 이걸로 하죠. 그 다음 이 번. 어, 잠시만요. 이 글씨체가 이상한데요? 새 슬라이드. 가서 제목을 입력하십시오. <clears throat> 이 번. 어, 저랑 친하죠. 어, 피에스제이 매직 피엠티. 아, 잠시만요. 피엠티. 어, 피에스제이 매직님 축하드립니다. 안 하고 싶으면 십만 원 기부하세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은 이 번을 하겠습니다. 이 번. 네. 어, <clears throat> 골드 지디님. 아, 잠시만요. 골드 지디. 아, 참 정말. 골드 지디님 축하드립니다. 오, 좋습니다. 제가 선택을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아이스버킷 챌린지 투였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